이제 목요일 날 매일 보내드리는 시간이 있습니다. 이주영의 성공시대, 성공시대 특명을 가지고 비장한 각오를 비결을 담아왔습니다. 이주영 씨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주영 씨, 안녕하세요.
네. 혹시 박정숙 씨 애인 있으세요?
애인이요?
<laughs> 네.
아니, 이런 자리에서
큰일
<laughs>
<laughs> 없는데요.
났네.
없다가, 그러면 오늘 또 이 성공시대를 주목해서 보시고요.
예. 그래요?
예. 자, 미혼 남녀분들, 그리고 또 홍기가 찬 자녀분을 갖고 계신, 저희 부모님들이라면요. 오늘 성공시대 주목해서 보십시오. 오늘의 주인공 한번 만나보시죠. 와, 여기 뭐야? 미팅 주선 전문회사. 어디 한번, 그러면은. 어머. 아, 저기, 안녕하세요.
예.
네, 혹시 이웅진 실장님 맞으세요?
예, 맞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네, 와보니까요. 사무실이 좀 생각보다 좀 작네요. 그리고 뭐 어디에다 지금 다 전화들을 걸고 계시네요.
예, 예.
네.
겉만 뭐 큰 거보다 속으로 알차게 일하는 회사가 좋은 거죠.
그렇죠. 자, 제가 찾은 사무실은요, 항상 저렇게 전화벨 소리로 분주했습니다. 자, 미혼 남녀의 건전한 만남을 통해서 인연의 끈을 엮어주기 위해서 각종 이벤트를 계획하고 있는데요.
저기 그 비디오 자료가 아무리 빨리 나와도 내일까지 나올 것 같아요.
저렇게, 자, 바로 이분이요. 미팅 이벤트 업체 사장이신 이웅진 씨입니다.
예, 예. 제가 재수를 한번 했어요. 그래가지고 학교 다닐 때 마음에 드는 여성이 있었는데 짝사랑으로 끝났어요. 만나고 싶은데 말을 못하는 거예요. 근데 그 여성이 어느 날 다른 사람하고 또 결혼하더라고요. 그때 이제 좀 그런 것도 상처가 됐어요. 근데 저랑 비슷한 사람들이 되게 많을 거란 말이에요. 누군가 그 만나고 싶지만 만날 수 있는 기회도 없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한번 대신 해보자 라는 이제 취지에서 한 6년 전에 시작을 했는데, 그때 마침 시작하려고 보니까 크리스마스 한 달 전이었거든요. 그래서 신문 광고에 그 미혼 남녀를 위한 크리스마스 파티를 연다라는 광고를 냈죠. 자, 이거 음식도 다 준비된 것 같은데 손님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음식이 많이 부족해지면 이거 어떡하나? 잘할 수 있을까?
자, 그런데 파티 시간은 점점 지나가기만 했습니다.
차가 막혀도 이렇게 막힐 리가 없고, 진짜 아무도 안 오면 이거 어떡하지? 미치겠네 진짜.
그 당시만 하더라도 미팅 주선업이 일반 사람들에게 제대로 인식되지 못했기 때문에 첫 이벤트는 완전히 실패로 끝났다고 합니다.
응?
아니, 남의 사무실을 빌려서 빨리 비워줘야지. 시계가 지금 12시 다 됐구만. 아유, 참. 빨리 치워요, 얼른. 얼른 치워 가요, 얼른.
그때 제가 느낀 게 그 우리나라 젊은 미혼 남녀들이 그 이성을 만나서 탁 터놓고 대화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형성돼 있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밖으로 뛰어나갔죠. 안녕하십니까. 이 자리에 서 있는 저를 약장수로 오해하지 말아 주십시오. 이 자리에 서 있는 저는 이 땅의 미혼 남녀들을 위한 새로운 만남의 장을 열어가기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고 있는 이웅진이라는 젊은이입니다. 오늘 저녁 데이트할 연인이 있으십니까? 없으시다면 저에게 연락을 주십시오. 어울리는 상대를 찾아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맨몸으로 뛰어든 사업이었지만요, 이미 중학생 때 자판을 깔고 볼펜을 팔기도 했다는 이웅진 씨는요, 타고난 사업가였습니다. 자, 어디를 가든 저렇게 이벤트 홍보를 위한 반짝이는 아이디어로 가득했으니까요.
뭐 매일매일 사람을 소개시켜주는 일을 하다 보니까 뭐 진짜 다양한 일들이 많이 있는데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어요.
자, 천하의 중신아비 이웅진 씨도 딱 한 번 어쩔 수 없는 실수를 했다고 합니다.
인사하셔야 되는데 이제 남성이 먼저 인사하시는 거거든요.
자, 어떤 실수인지 궁금하시죠?
소개할게요.
김범입니다.
함께 보시죠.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머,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떡하죠? 어머, 어머. 아, 깜짝이야.
아이고.
그 출발 모닝와이드에 그 출동 연구 프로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 그 조영구 씨가 얼마 전에 그 농촌 총각 장가 보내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
아하.
그때 제가 도와드린 적이 있어요.
그러셨군요.
여성이 있으니까
네.
예, 저 출동 연구연구에서 농촌총경, 그때 생각나시죠?
찾아보면 혹시 있지 않을까요? 한번 같이 한번 찾아볼까요? 여성도 아니었습니다.
예, 그때 이 이웅진 씨가 그 만남을 도와주셨다고 하는데.
미인이시네요.
그
자, 그 당시에 이 커플 생각나세요? 한 커플 탄생했어요.
예.
이 커플이요.
네.
맞아요.
예.
그때 그 만났던 쌍 중에 한 쌍이 저한테 얼마 전에 결혼한다고 전화가 왔었거든요.
결혼하셨군요.
예, 결혼하신다고요, 이제.
그때 얼마나 기분이 좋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나라 그 미혼 남녀들이 너무 그
우리도 기분이 좋네요.
네.
첫인상을 그 심옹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첫인상이 아니면 그러니까 두 번 이상 안 만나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첫인상이 안 좋았는데 만나보면 좋은 경우가 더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어떤 미팅관이라는 것은 어떤 상대를 만나든 그 상대가 특별한 하자가 없으면, 그러니까 최소한 4번 이상은 만나보고 판단을 한다면 아주 뭐 좋은 만남.
자, 너무너무 이쁜 분이 누가, 어디서,
<laughs>
누구예요?
네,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어요. 자, 저도요, 어떻게 좋은 만남을 가져볼지 않을까 해서 원서를 냈는데요.
예.
자, 제 짝은 과연 어디에 있을까? 제가 부푼 꿈을 안고 제가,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했어요.
예, 사랑의 버스라는, 그런 미팅을 했습니다.
교통이 상당히 많이 막히는 와중에도 이렇게 제 시간에 도착을 해주셨는데요. 아마 이런 적극적인 의지면 아마 그 원하시는 좋은 분을 이 자리에서 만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요, 이웅진 씨가 개발한 사랑의 버스라는 그런 이벤트입니다.
이제 앉아 계신 분들 한번 인사 좀 나눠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예, 저는 먼저 소개하세요.
아, 저
김재범이고요. 네, 나이 좀 이런 거 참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이렇게 서로 모르는 가운데서 이렇게 서로 남녀가 만나가지고 좋은 인연
아유, 어떻게 저렇게 얌전하세요?
네.
됐으면 하는 게 서로의 마음일 것 같고 그래가지고요.
얌전할 수밖에 없죠. 네.
자, 인사하셔야죠.
자, 이 사랑의 버스는요,
예.
수고하셨다고 옆에 있는 파트너한테.
드라이브를 하면서 저렇게 남자들이 자리를 계속 옮겨갑니다. 그래서 끝날 때까지 모든
안녕하세요.
네.
여성분들을 한 번씩 만나게 되죠.
이주영입니다.
많이 보는 분 같아. <laughs>
<laughs> 그러세요? 그래요. 오늘 여기 마음에 드시는 분 있으세요?
네.
있어요?
네.
성공할 것 같아요?
그럼요. <laughs>
누군지 저한테만 살짝 말씀해 주시면.
얘기해줄까요?
예. 저기요?
네.
저기요, 시장님 빨리 바꾸죠! <laughs> 네. 자, 이렇게 드라이브를 하면서 모든 남녀분들이 또 이야기를 통해서 많은 좋은 만남을 갖는 시간이 됐습니다.
여러분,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어머.
여러분 축하해 주십시오. 빠빠라빰 연결됐습니다. 네, 이것도 인연이라면 인연인데 제가 사실 공교롭게 나이가 2살이 많잖아요.
예. 예.
네, 저를 만난 기분이 어떤지 느낌.
아, 뭐 좋죠, 좋고, 뭐 2살 차이는 뭐 그 따뜻한 사랑으로 그냥 감싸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머님 데려갑니다. 네, 갑니다, 어머님.
하시죠.
자, 이제는 서로의 마음에 든 짝을 결정하기 위해서 그런 만남의 시간을 갖는 시간이 됐습니다.
우리 볼펜 좀 나눠주시고요.
자, 이제는 서로의 마음에 두었던 분들을 종이에 적어서 내는 시간인데요.
자, 최후의 그 시간이 왔습니다.
자, 이 시간이 되니까요. 모든 분들이 자기 마음에 두었던 분들을 꼭꼭 적느라고 정신이 없었어요.
아, 펜 자, 가져오신 거 주시고요.
저도 마음에 뒀던 사람을 적어서 냈습니다.
이분만 하시는군요.
그럼요. 예. 자, 이웅진 씨 얼굴에 자, 이제 뭐 흐뭇한 미소가 지금 깃들죠.
나오시죠. 박수 부탁합니다.
자, 결정의 순간이 됐습니다. 호명돼서 나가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기뻐하셨는데요.
<laughs> 나오세요. 저쪽에서. 다 됐습니다.
자, 이 만남이 또 중요한 게 뭐냐면요.
그리고 저희 조진옥 씨 어디 계세요?
모든 분들이 한 분도 탈락되는 분들이 없고요.
조진옥 씨 같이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정지훈 씨 어디 계세요?
다 커플들이 이루어진다고 해요. 예.
정지훈 씨랑
아,
근데 저는 <laughs>
이쪽으로 나오세요.
이주영 씨 정말 초조해지네요.
저희 마지막에 우리 이주영 씨랑 같이 커플.
자, 마지막에 제가 구원이 됐습니다.
어디 누구시?
너무 기뻐하죠. 자, 저를 구해준 백마탄 남자입니다.
퇴근길 우연히 산 장미꽃 한 다발을 기쁘게 받아줄 연인이 필요하시다고요. 그렇다면 주저하지 마십시오. 새로운 만남의 문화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네.
네.
자, 이웅진 씨가요, 아직도 못다 이룬 꿈이 있다고 하십니다. 바로 뭐냐면요, 통일이 되면요, 이 남북한의 선남, 선녀들의 만남을 주선해서 진짜 하나된 민족을 그렇게 이루고 싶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예. 예. 아, 그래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는 세계 곳곳에 이렇게 지점을 내셔가지고 여기 전 세계적으로 또 이렇게 한민족이 하나 될 수 있는 그런 만남의 그런 기회를 갖는 것이 꿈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예.
예.
근데 남남.